시력 검사를 할 때 우리는 한쪽 눈을 가립니다. 그래야 정확한 각각의 시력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상 일을 한쪽 눈을 가린 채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절반의 세상만 정확히 바라볼 수 있겠죠. 어쩌면 사회의 많은 문제가 그렇게 한쪽 눈을 가린 채 바라봐서 생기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두 눈을 부릅뜨고 부리부리하게 얘기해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변상욱 대기자 그리고 김복희 시인 두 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부리부리 잘 뜨고 계신가요? <laughs> 예, 오늘 이제 올림픽 얘기와 그리고 무더위 얘기를 좀 콜라보레이션 결합을 해봤습니다.
음.
잘 매끄럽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왜 그러냐면은 파리 올림픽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파리 올림픽이 no 에어컨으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친환경 이제 올림픽이 이제 됐는데, 자, 이게 이제 130년 올림픽 역사상 최고의 친환경 대회를 목표로 이제 삼았다라고 해요.
예.
이게 친환경 올림픽이란 게 도대체 뭔가요, 이게?
설명해 주세요.
<laughs> 얘기하면 깁니다.
<laughs> 설명해 주세요.
비닐봉지 안 쓰면 친환경인가요?
그렇죠. 예.
<laughs>
<laughs>
거대한 행사를 치르다 보면은 엄청난 탄소 배출량이 나온다.
예.
그걸 줄여야 된다.
어.
예, 예.
더군다나 기후 위기라고 서로 입으로 얘기하고 유럽 의회에서도 논의를 하면서 엄청난 탄소 배출을 저지르면서 큰 대회를 치르는 게 말이 되냐.
예.
반성하자라고 하는 얘기가 어디에서 맨 처음에 나왔냐면 카타르 월드컵에서 맨 처음에 나왔어요.
음.
카타르 월드컵에서 탄소가 얼마나 배출되는가 대충 감을 잡아보니 360만 톤이라고 하는 양입니다. 360만 톤이면 쉽게 얘기하면 어느 적당히 작은 나라가 1년 내내 내놓는 양이에요.
그래요.
우와.
그게 한 달 좀 안 되는 기간에 체육대회에 다 나오는 거죠.
어.
예.
아, 그 월드컵을 여는 기간에 나온 것만 그 준비하는 기간이 아니라 뭐 그거에 포함해서?
사실 이것도 뻥이에요. 그렇죠. 아니, 그 월드컵 때문에 생긴 탄소량을 잰다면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월드컵 때문에. 예.
음.
제일 많이 나온 게 정확하질 않은데 항공편입니다. 그걸 구경하러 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늘어난 비행기 편수를 세보면 그 편수에 의한 항공편에서의 탄소 배출이 전체의 50%를 차지한다는 설도 있고
아. 그쵸.
예.
아니다 70% 정도 된다는 설도 있고. 왜냐하면은 이게 꼭 월드컵 때문에 지금 탔는지 안 탔는지 헤아리기가 참 어렵잖아요.
어.
예.
특별 전세기들은 금방 표가 나는데 일반 민간 항공에서는.
음.
그다음에 숙박시설 새로 지어야 되잖아.
음.
선수촌 지어야 되고 뭐 모자라는 호텔들 지어야 되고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데 들어가는 철강과 시멘트와 모든 운반 차량들, 자재 운반 차량들을 계산을 대충 뽑아보면 엄청난 거고
음.
음.
경기장을 짓거나 경기장 주변에 또 기반 시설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하고 이제 이 컵에 이제 일회용 컵이라든가 뭐 이런 게 이제 조금
예.
음.
들어가는 거죠. 그런 것들은 좀 미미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런 것까지 하면은 엄청난 플라스틱과 그다음에 탄소 소비가 있다라고 해서
음. 그러니까 파리 올림픽은 이번에 33회 파리 올림픽은 그거를 줄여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정도 갖고는 우리는 뭐 생색도 안 나니까 우리는 엄청나게 더 해보겠다.
예.
첫째, 경기장을 안 지으면 될 거 아니냐.
음.
아, 경기장을요?
음.
예, 경기장을 새로 안 짓겠다. 카타르 월드컵은 엄청나게 새로 경기장을 짓니라고 그랬지만
근데 파리는 옛날에 한 100년 전에 올림픽을 치렀으니까 그 시설들을 잘 <laughs> 개보수하면은.
근데 <laughs> 아, 100년 전 걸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어떤 도시든지 올림픽을 한 번 치른 다음에 또 바로 기회를 주지 않잖아요.
<laughs>
한
예, 예.
어.
40년, 50년 있다 돌아오다 100년 있다 돌아오면 종목수가 달라지고 참가 국수가 달라져 갖고 지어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음.
새로 생긴 경기도 있고 하니까 그렇죠.
예, 베르사유 궁전에서 승마 경기를 하겠습니다.
어.
아, 베르사유 궁전에서요?
아, 근데 폼 나겠어요. 베르사유 궁전에서. 아, 그다음에 <laughs> 그랑팔레 미술관에서 태권도하고 펜싱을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laughs>
예.
미술관에서 태권도 한다고요?
어.
태권도라고 하는 건 새로 생긴 종목이니까 말씀하신 대로 뭔가 지어야 되는데 고등학교 경기장 같은 경우는 도저히 안 되니까 큰 어떤 미술관을 갖다 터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포함시켜서 탄소 배출량을 엄청나게 줄여보겠습니다. 100 지금 58만 톤인가요? 뭐 그렇게 돼 있는데, 예.
네.
190만 톤이라고 그랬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살짝 다시
음.
어, 조금
158에서 190으로 지금 올렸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좀 긍정적인 부분도 있네요.
어.
그러니까 이게 또 비용 문제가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거 한번 치르면은 옛날만큼 이렇게 돈이 소위 말해서 흥행이나 이런 게 되지 않고 중계권료도 뭐 많이 높긴 하지만은 워낙 비용이 많이 드니까 적자가 많이 난다고 해서 주요
예, 예.
음.
국가들이 이거 유치 안 하려고 하는 문제도 있어서 돈을 좀 안 쓰려고 하는 목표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정직한 국가들은 피하죠. 예,
어.
음.
올림픽을 유치 안 하려고 피합니다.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아, 정직한
아.
예,
<laughs>
국가들은요.
예를 들면 어떤 정권의 정통성 문제가 걸려 있다든가 우리가 88 올림픽 그렇지 않습니까?
어, 어.
예.
아, 네.
뭐 또는 이 기회에 국가적으로 어떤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좀 삼았으면 하는
음.
어.
나라들은 덤벼들죠. 뭐 그런데
어. 쇄신, 이미지 쇄신도 하고, 그리고 말씀처럼 건물을 많이 지으면 일단 돈이 좀 돌지 않나요?
예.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그렇죠. 뭐 경기 부양 요새는 시인들이 더 예리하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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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설 경기를 지금 부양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건가요, 지금?
예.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예. 근데 요거 얘기를 좀만 더 해볼게요. 그래서 수영 경기를 센느강이라고 보통 옛날에는 얘기했는데 요즘은
예.
네.
센강.
센강이라고 얘기를 해요. 센강에서 한다면서요.
왜냐하면 <laughs>
근데 이게 지금
될란가 싶어요. 너무 더럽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아니 그 저번에 마크롱 대통령이 수영복만 입고 거기 자기가 직접 들어가 보고 막 이게 또 사진으로 나와가지고 좀 화제가 됐어요.
아, 예. 근데 센강은 한 번도 깨끗한 걸 본 적이 없는데 <laughs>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올림픽 개막 때
어.
예.
open swimming 행사가 있어요. 예, 오픈 이제 수영 행사가 있어갖고 그다음에 트라이애슬론 3종 경기, 예,
음, 음, 음.
예, 예.
거기서 또 센강을 이용해야 되고 그래서 센강을 깨끗하게 마음 놓고 수영할 수 있는 곳으로 바꾸겠다.
예.
마침 이제 환경 올림픽을 주장했으니까 예, 환경을 개선하겠다라고 했는데 지난주에 실시한 그 대장균 장구균 검사에서 대장균은 4배가 나왔고 장구균은 2.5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스포츠 연맹이 지정한 기준치예요.
기준치보다, 허용치보다.
예, 이 경기를 물속에서 치르려면은 이 정도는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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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서 4배, 2.5배 오버된 거죠.
그거 어떻게 하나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
그리고 여기서 하면 배탈 나는 거 아니에요? 100%?
그래서 근데 프랑스 당국, 파리시 당국의 설명이 좀 애매해요. 비가 많이 와서 그렇다. 비가 많이 오면 물이 더러워지고 이제 올림픽 기간에는 비가 안 올 건데
어,
네.
그때는 깨끗해진다. 반대가 아닌가라고 했는데 센강으로 모이는 이제 물들이 많다 이런 뜻인가 봐요.
어, <laughs> 어,
도시에서 모이는 물들이.
예, 그래서 뭐 센강 얘기까지 해봤는데 오늘 지금 우리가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뭐 탄소 배출 다 동의하죠.
예.
음, 음,
탄소 배출 감축을 해야 된다는 거 동의를 하는데 문제는 채식 위주의 식단을 준비를 한다라는 건데 선수들이 지금 고기 먹고 힘내야 되는데 <laughs> 이게 가능할지.
음,
더 문제는 숙소에 에어컨을 설치를 안 하겠다라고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에어컨을 돌리면은 전기를 쓰고 그러니까 이게 탄소 배출을 한다라는 건데 일단 시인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에어컨 이 7월에 이 폭염에 지금 안 그래도 사상 최고로 덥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 탄소 배출 안 하는 것도 좋은데 에어컨을 설치 안 하고 이게 선수들이 <laughs>
네. 저는 채식까지는 오케이였는데 에어컨 설치 안 하는 것은 좀 과하지 않나 사실 그런 생각은 했어요.
예.
왜냐면은 다들 되게 컨디션이 중요한 사람들인데
예.
예.
잠을 잘 자야 할 텐데 잘 수가 있나? 뭐 싶어가지고 그리고 네, 네,
그다음에 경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경기 전에 몸 풀고 다시 연습하고 하는 기간이 파리시에 들어가서만도 한 뭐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계속 있을 거란 말입니다.
예.
근데 또 파리라고 하는 도시가 좀 상당히 애매한 게 1924년 이후로 1.8도씨가 평균 기온이 올라갔고 지구 평균 상승보다 훨씬 더 높아요.
아, 그렇군요.
그런 문제가 있고 제가 조사해 보니까 1947년 이후 폭염을 50번 경험했고요.
<laughs> 계속 폭염이에요, 거기는?
예. 2003년 7월 8월 올림픽이 개최되는 시기에 기록적 폭염으로 프랑스에서 14,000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한 적도 있어요.
아, 사람이 죽었다고요?
예.
폭염으로?
네네, 너무 더워서.
예. 그러니까 이 파리라고 하는 도시가 그렇게 만만한 도시가 아닌 거죠.
예.
예, 경험상. 그런데 여기에서 환경올림픽을 주창하면서 에어컨을 끄자라고 하면은 심각한 거죠.
네.
아니, 예.
아무리
<laughs>
평균보다 신체 능력이 월등한 사람들을 모아놨다고 해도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지금 선수들은 다 개인 휴대용 에어컨이라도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나라마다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아, 지금 나라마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니, 금메달을 따려고 4년을 기다렸는데
네. 한국은 아이스 조끼 준다던데.
아이스 조끼요?
뭐 이것저것.
<laughs> 시원하게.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러면은 어쨌든 탄소 배출은 프랑스 국가 차원에서는 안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도 결국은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죠, 이게?
네.
그러니까 항상 계산의 문제가 그런 거죠.
예.
자기네 나라 계산으로는 완벽하게 끝났어요. 그런데 다른 나라가 다 갖고 와서 한다면 그건 플러스가 안 되잖아요.
어.
거기에 합산이 안 되는 거네요.
음, 음.
예.
카타르가 그랬거든요. 카타르에서 배출되는 탄소는 요 정도입니다라고 했는데 경기장을 짓는데 얼마만큼의 탄소가 배출된다 그러면 이것이 해소되는 기간을 그 경기장이 영구 불변한다는 걸 전제 조건으로 해서 계산을
음.
아.
뽑는 거예요. 그러나 안 그렇거든요.
아. 예.
몇십 년 있다가 다시 허물고 또 짓고 또 짓고 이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들어간 것이 얼마나 허비가 됐는가에 대한 계산이 정확하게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카타르 월드컵 때는 계산 뽑은 것보다 8배는 더 나온다고 봐야 된다.
음.
이런 얘기도
음.
그렇군요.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계산은 뭐 대충 때려잡은 계산이다. 이렇게 봐야죠.
그렇군요. 어쨌든 이제 우리 이제 이 더위 얘기를 좀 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뭐 미국이나 뭐 영국, 호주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쓸 수 있는 휴대용 에어컨을 아예 지금 <laughs> 비행기에 태워서 <laughs> 가져
나라에서 공수를 해서 이렇게.
예.
나라에서 공수를 하면 이것도 탄소 배출이 늘어나고 뭐 우리나라는 아이스 조끼 얘기를 했는데 이게 또 나라별로 그런 능력이 되는 나라가 있고 안
네.
그렇죠.
되는 나라가 있으면은 빈부격차가 지금 나버리는 거 아닌가? 이것도 더위도 지금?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 가난한 나라들은 아무것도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예.
음.
비행기 표도 겨우 구해서 와야 되는 상황인데
겨우.
음.
와서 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예.
결국은 올림픽이라고 하는 걸 이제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어.
음.
쿠베르탕 남작께는 대단히 죄송하지만 <laughs> 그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에서 한 곳으로 모여가지고 엄청난 대회를 치르려면 불가능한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산과 숲을 깎을 수밖에 없어요. 기반 시설을 마련하려면.
음. 맞아요. 평창도 가리왕산 깎은 다음에 이게 복구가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평창도. 예, 인프라
네.
음.
마련하느라고 숲을 다 깎았고 습지가 골프장으로 바뀐 경우도 많았고 곰들이 살던 서식지가 사라진 케이스도 있었고.
네, 캐나다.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작은 도시에서 작은 규모로 종목마다 따로따로 치르는 게 맞지.
맞아요. 태권도 대회, 예, 산하 뭐 이렇게 하고.
예. 요새는 또 각 종목별 선수권 대회 같은 게 크거든요. 예, 그 정도면
세계선수권 대회.
네.
됐지.
뭐 이렇게까지 큰 대회를 이제 하는 건 시대 정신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 이런
다 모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더위 얘기를 좀 더 해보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위는 불평등한 재난이라는 얘기가 있고,
음.
오히려 추위보다 더위가 더 불평등하다 이런 얘기도
음.
예.
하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좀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일단 추위는 뭐 덮어쓰고 덮어쓰고 어떻게든 막을 수가 있지만 더위는 어느 정도 뭐 갈 데가 없잖아요.
음.
예.
막판에. 그래서 더위가 훨씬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인구로 봐서도 더운 쪽에 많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구상 전체로 보면은 더위의 피해가 훨씬 더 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에너지 빈곤층 중에서 추위와 더위를 나눠볼 때 더위 쪽이 오히려 심한 거죠.
음,
그리고 열은 사라지지 않는데요.
예.
그냥 딴 데로 계속 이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모두에게 닿는다는 게 열의 법칙이래요. 네.
아, 예.
예.
열역학 법칙인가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잘 몰라서.
<laughs> 네.
<laughs>
열역학이요.
저도 오기 전에 찾아봤습니다.
아,
네.
예, 그렇겠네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나라도 여름에 폭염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있고, 특히 이제 쪽방촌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이게 냉방 시설이 이제 에어컨이 없는 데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이제 뭐 선풍기를 튼다고 하더라도 이게
예.
열이 안 빠져나가니까.
실내 온도가 빠지지가 않아서 거의 뭐 40도에서 뭐 50도 가까이 뭐 오르는 집도 있고 뭐 그렇다라는 건데, 이게 좀 빈부격차 얘기를 좀 해보죠. 뭐 이런 피해 사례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좀?
아, 이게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엄청나게 나오는데 보면은 피해 사례는 한없이 많지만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기후 위기는 이제 GDP, 총 생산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국민 총 행복량으로 따져야만 해결이 가능하다.
음.
도대체 얼마나 경제가 발전했느냐라고 하면 GDP가 높아지면 발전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그것이 사람들한테 골고루 돌아가지 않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탄소 발생 같은 위험 요인이 사람들한테도 역시 골고루 돌아가는 게 아니라 힘없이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집중되니까 이거는 행복량으로 따져서는 이건 증가가 아니다.
음. 네. 음.
발전이 아니다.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우리의 시선을 바꾸지 않으면 해결하기는 어렵다. 뭐 죽어나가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으니까요. 그런 문제들이 이제 제기가 되는 거죠.
네. 음.
시인님께서는 뭐 이 문학계에서나 이런 뭐 불평등의 문제를 또 종종 다루잖아요.
네. 네, 네.
제가 뭐 과문해서인지 모르지만 폭염으로 뭐 불평등까지는 제가 문학 작품을 보지는 못한 것 같은데
음.
예.
어떤가요?
저도 최근에 본 거가 딱 떠오르는 건 사실은 없는데, 사실 그런 작품은 본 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더워져서 빙하가 다 녹아서 물의 도시가 되는 거죠. 모든 게 다 녹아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다 잠겨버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뭐 살아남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있는 뭐 그런 것들은 본 적이 있는데.
옛날에 케빈 코스트너가 나왔던 워터월드 뭐 이게
<laughs> 아, 네,
워터월드?
약간 그런 컨셉이거든요.
아, 네.
예.
모든 게 다 세상이 다 물에 잠겨가지고 물에서 이렇게 사는 어,
아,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사실은 종말에 대한 소설들은 되게 많은데, 보통 거기서 항상 그래서 마지막에 가난한 사람들이 주인공이 보통 문학작품에서는 많이 나오고, 괴로운 일들이 일어나죠.
음. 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살아남아 버려가지고 하필이면 이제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래서 더위 같은 경우도 에어컨을 아까 쪽방촌에 설치할 수 없다 이런 문제도 있지만 애초에 쪽방촌이라는 것 자체가 있으면 안 되는 걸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음,
예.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
그런 주거에 대해서 좀 공평하게 공공의 무언가가 없을까 이런 생각이 요새는 드는 것 같아요.
어.
이런 문제에 접근하다 보면은.
음.
그런데 이제 아주 현실적인 문제인데 예를 들면은 저번에 반지하에서 이제 침수가 돼가지고
아, 예.
음, 음,
사람들이 많이 사망을 하니 그때 대책이 나왔던 게 반지하에서는 사람이 살지 않게 만들겠다라고 했지만은 <laughs> 그러면은 그 수만 명이 되는 분들이 그러니까 실제 현재
음, 음.
음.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거기에 반지하에 들어간 것인데 그걸 이제 없앴어 그러면 사람을 못 살게
그니까요. 예.
음.
하면은 그러니까 불법으로 만들면 이게 해결되는 것인가 이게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인구가 비슷한 두 도시를 비교해서 어떤 상황에서 열사병으로 숨지는 분들이 더 많은가를 이제 하다 보니까 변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인구가 비슷한 도시를 비교하면 안 되고 거기에서 노약자가 비슷한 도시를 비교해야 되는 거죠. 예.
음,
음.
노약자가 비슷한 도시를 비교했는데 결국 소수민족이 많은 곳라든가 그다음에 경제적으로 소득 수준이 낮은 곳.
곳이, 어,
예.
예. 이런 곳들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더 사망자가 많고 피해자가 많다는 것.
음,
근데 또 똑같이 소수민족이 많이 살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두 도시를 비교했는데 현저히 낮은 곳이 있고 현저히 높은 곳이 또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런 건 보니까 공동체가 얼마나 커뮤니티가 잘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죠.
음,
예.
아.
음,
이웃에서 정말 힘들면 며칠 가서 조금씩이라도 나눠가지고 도와준다거나 자기 집을 피신처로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공공기관이 문을 활짝 열고 힘들면 밤새 여기 와서 좀 계시다 가라거나
음,
음.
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커뮤니티 자체가 짜임새가 있으면 갑자기 사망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뚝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던 가난의 반대말은 공동체.
음.
이 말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음.
예.
옛날에는 뭐 요즘 제가 잘 모르겠고 옛날에는 그 은행이 그렇게 시원해서 <laughs> 예.
그럼요. 관공서에 가면은 많이들 계셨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관공서는 오히려 이게 너무 에어컨을 많이 못 틀게 하는 그런 제한이 있었어요.
예.
여름에 전력난 때문에
아.
예.
상당히 이제 못 틀게 하기 때문에 제일 시원한 곳이 은행이다라고 해서 은행에 가기도 했는데 이제 은행들도 약간 규제를 받기 시작하면서 이게 시원한 곳이 별로 <laughs> 없더라고요.
제일 문제는 열대야가 시작되는 이제 그 기간 동안에는 밤에는 아무데도 열어주지 않잖아요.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지하철마저도 셔터를 내린단 말이죠.
응.
음.
이런 이제 문제가 있고 또 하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 교차 인식의 문제인데 부산에서 뭐 늘 겪는 일이죠.
음.
정말 더운 여름이 되면 사람들이 밤에 바글바글해요.
예.
밖에.
그래서 아, 시민들이 나왔나 보다 그러면 그게 아니고 외국인 노동자들이에요.
아.
음.
왜냐하면 공장이 휴무에 들어가니까 공장 기숙사가 문을 닫으면 외국인 노동자들은 갈 데가 없는 거죠.
아.
예.
그러면 결국 숙소를 잡으려면 그 비싼 돈으로 어떻게 그 여름철에 바캉스 시즌인데 숙소를 잡겠어요.
음, 음.
음.
바닷가로 다 나오는 거예요.
예.
그냥 아무거나 그냥 덮고서 거기서 지내는 거죠, 계속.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폭염 피해나 수해 피해에서는 그 재난 경보도 받을 수 없고 우리말로 돼 있으니까 이런 어떤 외국인 이주 노동자들의 피해가 더 커질 수 있다.
예.
이런 교차 인식들이 여러 가지로 필요하더라고요.
음. 이런 주제를 다룬 폭염살인이라는 책이 있는데 우리나라 책은 아니고 예, 기후
폭염살인.
음, 음.
저널리스트인 제프 구델이 이제 쓴 내용인데 폭염은 힘없는 사람들을 도태시키는 약육강식의 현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 비교를 해놨거든요. 예를 들면은 포틀랜드, 그러니까 미국의 포틀랜드의 최악의 빈민가 렌츠 같은 경우에는 51도를 기록을 했대요.
51도.
예, 그러니까 나무가 한 그루도 없는 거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뭐 세멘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아.
콘크리트, 시멘트로만 이루어져 있으니 지열이 올라가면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비슷한 포틀랜드인데 이제 뭐 평균 집값이 100만 달러인 교외의 월레 및 하이츠는 같은 시각 37.2도를 기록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비교적 정상적인 기온이고 이것도 엄청 더운 거죠.
예.
사실 37도면 한국 기준으로 하면.
음, 음, 음.
근데 거기는 51도라고 하면은 빈민가는 사람이 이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에어컨을 설치할 수도 없고 에어컨을 사기 위해서 본인의 굉장히 많은 연봉 아니면 뭐 이제 월급을 투자를 해야 되는 사람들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게 굉장히 이제 불평등의 문제로 이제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한국으로 좀 얘기를 들어보면 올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역대 최고의 폭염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자체나 이런 데에서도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서울시는 복지 차원에서 뭐 에어컨, 선풍기 설치 추진하거나 골목 온도를 낮추는 거 이제 뭐 물 안개 이게 뿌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뭐 그런 거 쿨링 포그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도 설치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효과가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세요, 선생님은?
효과 없어.
<laughs> 아, 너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잠깐의 효과는 있을 수 있겠는데 이게 지속적인 걸로 봤을 때는 좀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렇게 단정적으로.
음.
그리고 지금 아까 변 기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떤 차라리 뭐 경로당이라든지 어떤 이런 기관이나 곳을 장소를 만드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음. 예를 들면은 지역마다 보건소가 있거나 아니면 지역에 무슨 센터 같은 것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런 곳들에게 예산 지원을 하고 에너지를 지원한 다음에 예를 들면 20도나 23도 사이에서 온도를 유지하면서 밤을 갖다가 계속 피신할 수 있도록.
네. 밤에 거기서 보낼 수 있도록 차라리 그게
더 간단한 문제는 교회들이 나서면 사실 간단하죠.
아, 교회들이요?
예, 전국에 교회 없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아,
아.
교회들이 나서면 간단하고 교회들이 안 나설 경우는 어려운 말이지만 안 쓰는 말인데 교시협의회라는 게 있어요.
어,
교시.
예, 교회와 시의 협의회.
겹,
예, 예.
어,
예, 그래서 교시협의회가 지역마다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음.
교회가 만약에 그걸 해준다면은 시에서 어느 정도의 지원을 갖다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미리미리 준비만 한다면 교회도 뭐 뜻있는 교회들이 있으니까 저희 교회는 열겠습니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거거든요.
음. 음. 예. 음.
교황 성하께서 늘 말씀하시는 어떻게 양치는 목동이 양냄새가 옷에서 안 날 수 있냐.
음. 아.
어,
교회가 가난한 자를 돌보는데 가난한 자의 땀 냄새와 그 뭐 더러운 발걸음이 싫다고 해서 교회 문을 걸어 잠근다?
맞아요.
그게 어떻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교황 성하의 가르침인 거죠.
말이 안 되지. 응, 응.
아, 이렇게 또 교황 <laughs> 까지 이렇게 잘 전달해 주시고.
<laughs> 어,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앞으로는 더 심각해질 거잖아요, 이게.
네.
예.
그러니까 좀 이제 근본적인 대책이 사실은 하나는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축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하나는 폭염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폭염을 피할 수 있는 한시적인 대책도 좀 필요한 것 같고,
예. 음.
네.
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시인님?
일단 저는 좀 기업 차원에서 탄소 배출 줄이는 방향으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한 개개인이 미미하게 하는 것으로는 사실 양이 안 될 것 같고
예.
예.
기업이 나서서 하고 그러면 정부에서 그런 그런 물건을 만드는 기업 등한테 지원을 더 해주고 이런 세금을 줄여준다든지 이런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예. 사실 빨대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지금 아니거든요.
네.
예. 물론 도움은 됩니다.
빨대는 예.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동원해야 되지만 그 이번에 파리 올림픽 얘기가 맨 처음에 시작됐지만 거기서도 그 성화봉이라고 그러나요?
네, 네.
성화봉송할 때 쓰는 그걸 갖다가 저탄소 강철로 만든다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런 방법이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모든 프랑스 파리에서의 올림픽에 들어가는 철강은 다 이 회사의 저탄소 철강을 많이 쓰겠다.
음,
근데 그 회사가 지금 얘기하신 대로 그 기업이 철강 기업이 약속해 놓은 것의 3분의 1밖에 안 지켰더라고요. 탄소 배출 줄이겠다는 약속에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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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지금 막 비난받고 있어요. 실제로 엄청난 것은 하나도 안 지키고 파리 올림픽에만 사실 명분을 살짝 내세우면서 우리가 크게 기여할 겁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선전하는 거는 흔히 말해서 예.
일종의 이제 마케팅 수단으로만 올림픽을 사용하고 이제 이미지 개선으로만 썼다라는
네.
그걸 갖다가 이미지만 살짝 세척한다 그래 그 그린워싱이라고 하는 거죠.
거네요. 그 그린워싱.
음,
그러니까 이번에 파리 올림픽 같은 경우에도 스폰서 하는 데들이 다 탄소 배출 제일 많이 하는 데들이 다 <laughs> 항공사 뭐
예, 예, 막,
왜?
이런 데들이 막 하니까.
어떻게 보면 많이 배출하니까 돈을 더 내놓긴 해야겠죠.
예.
뭐 그렇긴 한데 참 모순된 얘기죠.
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네. 그 세계의 절반은 왜 굶주리는가라는 책을 보면은 세계는 인구를 모두 먹일 만큼의 이제 식량을 생산하고 있지만은 세계 절반은 여전히 굶주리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결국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더위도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누구한테는 엄청난 돈이 드는 문제고 그러니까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변상욱 기자께서 교황님 말씀을 하셨으니 저도 교황님 말씀을 좀 해볼게요.
네.
<laughs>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지구의 부르짖음과 가난한 이들의 부르짖음 모두의 귀를 기울여야 한다. 우리는 공동의 집에 살고 있기에 누군가의 부르짖음이 결코 나와 무관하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당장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이걸 외면하는 것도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제일 중요한 것들 보면 지구의 유통 구조 자체가 불균형해요.
예.
왜냐하면은 이쪽에서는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콩을 소한테 먹이는데 그 콩은 남반부로 내려가면은 그 수많은 사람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음,
예.
음,
근데 그걸 실어 나를 수 있는 배와 인력과 조직 시스템은 없는 거죠. 예. 그러면 모포가 1달러짜리인데 모포 한 장이 추위에 떠는 사람한테 가려면 10달러 넘게 드는 거죠.
음, 음, 음.
이런 문제들. 그럼 돈으로라도 보내주면 되는데 돈은 또 안 주죠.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오늘 파리올림픽 노 에어컨 선언으로 바라본 공평하지 않은 폭염, 여름의 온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변상욱 기자, 김복희 시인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7월 1일 월요일, 예, 오디오 매거진 김준일의 뉴스 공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6시 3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